자, 여기는 또 마늘밭인데 지금 이제 오늘 5월달이 아직 안 됐죠. 근데 이제 지금부터 마늘쫑이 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올라왔죠. 근데 이제 길게 쭉쭉 뻗어온 애들은 없고, 지금 어머니가 하나 잘랐고, 여기 이제 마늘밭 사이에 이제 뭐지? 호박을 심었죠. 보면 이렇게 아직 이제 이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가위로 자르든지 칼로 꺾든지 가지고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가지고 오늘 도시락 반찬에 마늘쫑 볶음을 싸는데 어렸을 때 정말 많이 먹었죠. <laughs> 이게 이제 예전에는 잡아가지고 뽑으면 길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하다 이 정도 길게 나오면 잘라서 볶음 해 먹고 이제 팔기도 하고. 와, 코끼리 마늘이 정말 순식간에 커버렸구만. 근데 코끼리 마늘쫑은 안 잘라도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작년에 한번 영상에 있긴 한데 코끼리 마늘쫑이 딱 한 번 나오더라고요. 제가 경험상 길게 엄청 나와요. 이제 뽑을 때까지 놔두면 얘가 이제 양파꽃처럼 보라색이라고 동글동글하게 나오는데, 그것을 이제 종자로 뭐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힘들고, 지금 이제 끄트머리 애들이 이제 이게 말라오는데, 이제 원래는 5월 중순 6월 달 그렇게 뽑는데, 이건 한번 올해는 마늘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laughs> 문제는 저희 밭만 좋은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좋기 때문에 마늘 값은 보장하기 힘들다, 이것입니다. 띠로링.